이제는 안 써. 이제는 안 써. 정신 차렸어 이제. 다른 말 쓸 거야. 너네가 그걸 발견하면 또 대단한 세종대왕이고.
대단한 사람. 영어 미는 세종대왕 존나 미는 거 아니야?
대단한 새끼고.
또 세종대왕 존나 미는 거 아니냐고 또.
내가 세종대왕 이거 또 생각.
아니야. 내일 전화해가지고 정말 속 괜찮아 그러면 뭐 거의 뭐 죽을 뻔했지 이럴 거야.
아니 아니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그렇지 않아.
나중에 봐라. 내일 이제 기집애 만나거든? 기집애 만나고 나서 끝날 때쯤 전화하면 거의 뭐 넘어왔지 뭐 이럴 거야.
약간 그렇지 않아. 약간.
약간으로 바꿨어?
약간 그렇지 않아.
이게 그 전 같으면 거의 뭐 그렇지 않아 이랬을 거야. 절대 그렇지 않아, 전혀 그렇지 않아 막 이랬을 거야.
아니 살짝 그렇지 않아.
살짝.
아 존나 웃긴다 이 새끼야. 진짜 전절거 빼니까 말을 못해.
미친 새끼야 이 새끼도.
형 병신이야.
아니. 조금 이상한데 살짝 좀 이상해.
야, 종민이 이렇게 30년을 살았어.
아니야, 이거 쓴 지는 얼마 안 됐다니까. 아, 이거 쓴 지는 안 됐어.
얼마 안 됐지.
옛날에 초창 우리 만났을 때.
지금 내가 나한테 주목받는 것도 조금 이상하고 앞으로도 이상할 거야.
일 다니고부터 쓴 것 같아. 일 다니고부터.
아니.
아니.
살짝 그렇지 않아.
아, 근데 언제부터 썼지? 아, 뭔가 언제부턴가
아니.
아니.
너 자꾸
야, 너 그거 느껴져?
거의가 이게 내 귀 속에 뇌리에 박혔어.
저 살짝 그렇지 않아에서 저 살짝 그렇지 않아가 그 전부터 얘기했던 거면은 거의 그렇지 않아.
살짝이 아니라 거의 그렇지 않아.
거의나 전혀가 나와야 돼.
전혀 전혀 그렇지 않아.
전혀 그렇지 않아.
살짝 동의해.
이것도 밀어붙이겠다. 이것도.
야, 여기 세종대왕이 몇 명이야 여기?
이거 느낌 난다 이거. 이것도 아, 그러니까 이렇게 대놓고 말하면은 절대 안 밀어붙여. 암암리에 자기가 하나씩 한다고 얘는. 거의도 그냥 거의 뭐 이거 조금 조금씩 하다가 이제 다 익숙해졌잖아.
집에 가서 이불 뒤집어 쓰고 한다고 이제.
야, 너네는 안 썼어.
<laughs> 이 개새끼들 씨발.
씨발 알아차렸어.
야, 오늘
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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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랄.
종민이 집에 가서 국어사전 찾을지도 몰라. 절대랑 비슷한 단어 막 이러고.
전절거로 바꿔야겠다 이제.
아니.
야, 개명해.
아니.
착시 개명하고. 넌 전씨야, 전씨. 전절거.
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상할지 몰라도 아니, 살짝 이상하지.
절거야 아니야? 절거야 아니야?
근데 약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.
전절거 아니야?